오늘의 OOTD.
우리는 스노클링이랑 패러세일링을 예약할 겁니다. 히하학 히하학.
응? 도마뱀 지나갔어.
아, 진짜?
어. 저기 있네.
야, 이제. 아, 오빠 저기 봐봐. 풍경 좋네.
응.
오늘 날씨 괜찮을지도? 진짜로. Wow.
천천히.
<laughs> Thank you. 아, thank you. 와, 긴장 이빠이.
물고기 같은 거 봐봐.
그러니까.
물고기 있다.
오빠 그러면 패러세일링 하지 말고 다른 섬에 가서 또 스노클링 하든지 할래?
응. 응. 딱 봐도 한국인이다.
목욕탕?
되지.
아니.
이건 무슨 안 돼? 왕도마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응?
아니, 들어가 봅시다. 안 뒤집혀진다.
응?
아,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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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아이고. 응. 진짜 오길 잘했다. 어, 나온다.
그러면 12시까지 저희 점심시간까지 자유시간 재밌.
근데 그늘 자리가 없어. <laughs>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이거 잡을게. 오빠는 길을 헤쳐나가.
응, 응.
조금 걸리잖아.
너, 끝까지는 아닌데. 어.
이렇게 찍을게요.
저 다리 건너자.
다리 어디 있어?
여기 봐. 응.
아, 예뻐.
이것도 배구장이네.
룸서비스를 시켰는데 요거는 술 마셨으니까 아이스 초콜릿, 그다음에 오빠 먹고 싶어 했던 한 100 플러스?
100 플러스.
그리고 이거는 크림 브륄레. 그리고 요거는 대망의 미고랭입니다.
핑크 모스크, 핑크 모스크, 핑크.
핑크 머스크, 핑크 머스크. 와, 이쁘다.
음. 아, 진짜 너무 덥다, 진짜로.
너무 덥고 그늘이 없고
그러네, 엄청 예쁘네.
오늘 하늘 구름 한 점 없어서 더 예뻐.
음. 음.
와, 시원하다. 시원하겠다.
맛있다. 맛있다. 진한 망고의 향기를 느끼고 싶으면 이걸 먹으면 안 되는데 약간 연하면서 엄청 달달하고 맛있어. 음.
음!
오빠
요거트 아이스크림이구나.
피스타치오 선택 괜찮았어?
응. 나 이거 먹으면 밥 못 먹는데. I love lemonade.
You love lemonade. 이게 바로 남자친구의 양보의 정신이야. 예쁘다.
너무 좋아. 와, 이번에는 sea view를 예약을 했는데 club room이 지금 일단 garden view밖에 없대.
응. 큰 사이즈로 바꿔줬는데. 응. 음.
청소가 된 게.
응.
그래서 스위트룸으로 업그레이드해서 들어갑니다.
응. 응.
여기다. 일단 지금 여기 놔둬. 우와, 미쳤다.
Thank you. 야.
안녕하세요.
두리안 냄새 난다. 근처에서.
맛있다.
맛있어?
응.
이 새끼 내 망고 까먹었나 보네. 망고 먹어?
이거 돼요? 망고스틴?
예. 먹을래요?
네, 지금 나오고 먹을래요.
망고 먹을래요?
우와!
망고 먹을래요?
오!
쪼빨 보쌈 당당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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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유유유유유유 마게네.
와! 네. <laughs> 맛있는 걸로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라란. 너무 많아. 먹어도 돼?
응.
먹어보자. 가져가?
응, 한 입에 다 먹어.
한 입에 다 먹어?
어.
음!
<laughs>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달다. 와우.
응.